안녕하세요. 당진풍란농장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 예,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우스 전경이거든요. 지금 네, 보이시나요? 지금 이제 봄이라 이제 새롭게 새뿌리도 나오고 이렇게 하우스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물레방아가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가 막혔나봐요. 예. 물레방아가 돌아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비단잉어 이렇게 오죠. 예, 문양원에서 문양원 형님이 이제 제가 이거 한다고 이렇게 찬조를 해줬습니다. 예, 비단잉어 큰 걸로 해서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 예, 여기 둘레를 석부작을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 좀 있으면 안정이 될 거예요. 지금 이제 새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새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나온 것들이 이제 돌에 붙어야지 진짜로 석부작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새뿌리가 이렇게 이제 이게 뻗어 가지고 붙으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잘 죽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붙은 것들은 이렇게 요거는 탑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아직 시간적으로 다는 못하고 또 위에 부분만 해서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네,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요. 분갈이도 해놓고, 음, 카틀레아도 좀 갖다 놓고요. 지금 일부 온도가 높으면은 지금 꽃이 많이 나왔을 텐데요. 지금 일부 빠른 것들은 이제 꽃대가 나오기도 하고요. 여기 보라색 같은 경우는 지금 잘 보시나요? 좀 빨리 왔다가 지고요. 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보시죠? 지금 꽃대가 이제 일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빠른 품종들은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옵니다. 이제 올라오면은 좀 꽃이, 여기도 보이시죠? 어, 잘 안 보이나요? 이렇게 꽃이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뿌리가 이렇게 새 뿌리가 나오죠? 이게 삼각모단이라고 이렇게 루비근, 삼각산에 이렇게 루비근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대정홍이라는 품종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접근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식물이 지금 막 성장할 때라 요새는 물도 많이 주고 비료도 가끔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잘 크고 톡도 잘 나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석곡을 좀 해놨는데요. 석곡 분갈이 해놓고 심어놓고, 석곡이 지금 꽃이 계속 필 때예요. 온도를 요새 온도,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꽃이 피려고, 꽃이 피기도 하고, 일부 빠른 품종들은 이렇게 꽃이 빨갛게, 이게 경홍 석곡인데요. 이거는 원종에 제가 한 번 더 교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 진한 색감이 나오기도 하고, 여기서 좀 분리되면은 조금 옅은 색감이 되기도 하고, 두 품종 정도가 분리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봄에 이렇게 잘, 네, 일부 지금 이게 소대인데요. 소대가 이렇게 피고요. 이런 식으로 소엽이 지금 이건 일반 소엽 풍란인데요. 네, 새뿌리가 나와서 이제 좀 있으면 왕성하게 클 때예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이거는 은설이란 품종인데요. 이렇게 꽃이 이제 거리로 해서 해놓으니까 올해 꽃이 풍성하게 폈습니다. 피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품종이 이렇게 크죠? 예, 대주입니다. 이게 이게 경홍석곡 원종이거든요. 원종도 교배에서 나온 거라, 예, 좀 색감이, 꽃 색감을 한번 보죠. 한번 많이 폈다가 이제 꽃이 많이 졌어요. 이렇게 원종이 경홍 원종입니다. 이게 색감이 이렇습니다. 아까 이 아까 그 품종은 요게에다가 다시 교배를 해가지고 더 진한 색감을 또 선발했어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봄이 왔습니다. 하우스는 꽃이 왕창 피고 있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 동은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에는 다른 동으로 가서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당진 풍란 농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